처음에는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. 동물이랑 촬영하는 게. 근데 좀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좀 얘가 뭔가 이상했어요. 얘가 뭘 아는 건가 진짜? 왜 이렇게 잘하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지막엔 너무 잘해줘서 후반부로 갈수록 더 그런 이쁜 아름다운 장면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때?
좀 하네. 미안해요.
괜찮아요.
계약합시다.
할 수 있습니다.
웹툰왕 박진성 작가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밝은 캐릭터라기보다는 안에 아픔도 있고 굉장히 가슴이 따뜻한 친구거든요. 그걸 최대한 느끼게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
우린 어쩔 수 없이 언어가 아닌 감정으로 소통할 수밖에 없다. 고양이 혹은 또는 더 크게 봐선 동물이라는 존재의 인식을 조금은 바꿀 수 있게 되는 좋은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 어지간히 맞추긴 하지만 조금씩은 달라도 괜찮다.
잠깐!
뭐 사람끼리도 맨날 그러니까. 인생에 고양이를 더하면 상상고양이.